온새미로 내부용 단열페인트 노팡, 베란다 다용도실 지하의 사용 방법. 짐을 치우고 청소한 뒤 완전 건조합니다. 곰팡이는 락스 등으로 닦아 없애고 잘 말립니다. 마스킹 테이프, 커버링 테이프 등으로 꼼꼼하게 보양합니다. 색상 추가 시에는 안료를 먼저 물에 풀어준 후 노팡에 넣고 반드시 5분 이상 교반을 합니다. 교반할 때에는 가정에 있는 전동 드릴에 철물점에서 구매가 가능한 휠러를 끼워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노팡을 전체적으로 3, 4회 정도 발라 1mm 이상의 두께가 되도록 합니다. 바르는 시간차는 여름 1시간, 겨울 2시간이면 표면이 건조됩니다. 반드시 표면이 건조된 후에 재도포를 해야 합니다. 1시간 이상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밀봉하여 보관하고 재사용할 때에는 5분 교반 후 사용합니다. 여기까지 친환경 단열페인트 온새미로 내장재 노팡의 베란다 다용도실 지하의 사용 방법이었습니다.